욕곡타두 울고자 하는 아이의 머리를 때리다. 이 사자성어를 들어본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래전부터 이 말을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미 울음을 삼키고 있는 아이의 머리를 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울음은 결국 참지 못하고 폭발하고 말겠지요. 아이의 예를 들었지만 이 말이 담고 있는 의미는 실로 광범위합니다. 아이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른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는 삶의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 떠오르십니까? 기분이 상해 이미 화가 나려는 찰나에 거기에 더해 마음을 긁는 말을 듣는다면 분노는 곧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공부가 도무지 머리에 들어오지 않아 짜증이 나는데 핀잔까지 듣는다면 책을 덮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날 수도 있겠지요. 하던 사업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 근심과 걱정에 잠겨 있는데 설상가상의 악재까지 겹친다면 그 실망은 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연인의 마음이 의심스러운 와중에 이별을 통보받는다면 슬픔은 분노로 바뀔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작은 병이라도 걱정이 컸는데 더 큰 병이라는 진단을 받는다면 그 심정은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겠지요. 이러한 현상은 비단 인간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가뭄으로 이미 메마른 산에 산불이 나고 난공사 중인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는 일처럼 자연과 사물의 세계에서도 욕곡타두의 모습은 끊임없이 반복됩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도, 부부 사이에서도, 친구와 친구 사이에서도, 사제간에도, 노사간에도, 심지어는 적대적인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짧은 어구가 주는 교훈은 실로 엄격합니다. 상대의 상태를 헤아리는 마음이 없다면 조화로운 관계는 오래 유지될 수 없습니다. 특히 이기적이거나 배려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깊이 새기고 항상 마음에 새겨두어야 할 교훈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도 짧으면서도 그 함축된 의미는 엄청 큰데도 간과하고 살아가기 쉬운 사자성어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식사 전 방과 거실을 오가며 잠시 몸을 풀다 떠오른 문구라 바로 오늘의 주제로 선정하고 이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욕곡타두. 짧은 어구라 기억하기도 쉽고 마음에서 자주 꺼내 반추하기도 좋은 사자성어라 생각합니다. 이 영상도 여러분에게 공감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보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도중에 나가지 않으시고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